뷰티 유튜버에게 셀프 네일 시키기. 가로키티가 한창 유행이었을 때 리락쿠마 좋아하는 미아님을 모셔왔어요. 짧은 손톱에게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귀 먼저 만들어주고 눈, 코, 입을 그려줬어요. 나머지 손톱은 자석젤만 올려줘도 너무 예쁜데 생각보다 예뻐서 저도 해보려고요. 저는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해볼게요. 베이스 젤 발라주고 리락쿠마와 최대한 비슷한 갈색을 발라줍니다. 튜브 젤을 이용해서 동그란 귀를 만들어줄 건데 생각보다 양을 많이 짜줘야 귀엽더라고요. 브러쉬로 표면을 다듬어주고 원하는 크기보다 작으면 한 번 더 반복해줍니다. 그리고 아까 발랐던 젤로 귀랑 색을 맞춰줍니다. 사진 보면서 눈, 코, 입 그려주고 산타 모자 씌워줄게요. 빨간색 젤로 삼각형 만들어주고 유화젤로 털을 표현해줬어요. 흰색 젤로 방울 달아주면 초간단 크리스마스 버전이 됩니다. 나머지 손톱은 붉은 계열로 하고 싶어서 일단 그라데이션을 해줬어요. 그리고 오로라킨 하봄 자석젤 오 번 컬러를 발라줍니다. 유리알 모양은 자성이 너무 강해도 어렵더라고요. 그냥 원통 자석 하나로 펄을 끌어올린 뒤 뱅글뱅글 돌려줍니다. 그리고 자석을 살짝 대주면 적당히 퍼지면서 영롱해져요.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 후 top 젤 발라주면 됩니다. 오른손은 누드톤 위에 자석젤을 발라줬어요. 그럼 이렇게 리락쿠마 크리스마스 네일 완성!